타고 내려와가지고 쫙 남쪽으로 진행을 한다 생각했을 적에 설악산 구간을 들어갈 때 제일 먼저 닿는 곳이 어디냐? 울산바위하고 이 달마봉이 양쪽에 크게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대문으로 봤어요. 설악산을 들어가는 대문. 그래가지고 대문을 일단 맨 앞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먼저 만나는 절이 이 신흥사예요. 설악산에는 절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 왜 그러냐? 원래 그 태백산이나 뭐 이런 데는 절이 굉장히 많아요. 수도하는 사람도 많고 절도 많고 그런데 이렇게 경치가 빼어난 곳은 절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유일하게 굉장히 그 큰 절이라고 하는 게 봉정암이거든요. 봉정암이 부처님의 지신사리가 5대 사찰에 속해. 지신사리가 있는 5대 사찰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데에 있는 절이 봉정암이에요. 근데 이제 봉정암은 뭐 내설악에 있으니까 되게 접근하기 어려운데, 이 신흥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악산에 처음 들어갈 때 제일 먼저 다니는 절이거든요. 이제 이 울산바위로 올라가려면 신흥사를 거쳐서 계조암으로 해서 이 울산바위로 올라가야 돼요. 그럼 울산바위에 여기 딱 올라가면은 여기 쫙 보이는 거야, 다. 이 설악산 외설악 전체가 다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설악산을 들어간다. 들어가면 이제 내가 만약에 새가 돼서 날아가서 이 대문을 지나 여기를 쫙 본다 그러면 가운데 물길이 이게 천불동인 거예요. 천불동 계곡. 그 천불동 계곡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 쫙 이제 바위들이 그냥 막 이렇게 펼쳐진 거지. 그게 이제 저기 정선의 금강전도에서 보면은 이런 구도로 많이 그려요. 금강산이. 그래서 나도 조금 이제 뻔 따가지고 이걸 해보려고 오래전부터 기획을 했거든요. 그래갖고 실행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가 이제 화채봉, 이게 대청봉, 그 다음에 이게 중청봉, 소청봉. 그래서 이제 대청봉이 멀리 보이는데 이 천불동 계곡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지. 쫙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양쪽에 이제 바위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지면서 여기가 공룡능선이에요. 아, 여기가 이제 백두대간인데, 요 라인이 백두대간인데, 이쪽이 이제 황철봉, 그 다음에 이제 뭐 나한봉, 12750, 그 다음에 신선봉으로 해가지고 서청으로 해서 중청으로 해서 대청으로 해서 오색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. 백두대간. 그래서 백두대간도 포함하면서 외설악의 그 천불동 계곡, 우리나라에서 진짜 최고로 아름다운 계곡이지 천불동 계곡. 이 천불동 계곡을 두고 양쪽으로 이렇게 갈라지고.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, 나 바위도 하나하나 다 이름을 대라면 될 수 있어. 이게 천화대라는 곳이에요. 천화대. 천화. 하늘에 꽃이 폈다. 천화대. 요게 이제 작은 형제 바위, 작은 형제봉. 이것도 바위 하는 사람만 가요. 일반인들은 못 가. 요게 칠성봉이라는 데인데 여기도 이제 못 가는 거예요. 여기 이제 큰 형제 바위, 망경대.
천불동이 어디예요?
이게 천불동 계곡이에요, 이게. 요게. 그러니까 여기 양쪽으로 바위들이 이제 이 계곡 안에 들어가면 항상 이게 전체를 못 봐요. 전체를 보려면 꼭대기에서 봐야 돼. 조감을 해야 되지, 조감. 그래서, 겸재 정선 스승님의 그건 좀 따라해봤습니다.